오, 오, 와, 진짜 대박이다. 아, 이거 솔직히 이거는 좀 억울해요. 얼마나 사람들이 내 얼굴 보고 놀랐을까. 지금 필러가 여기까지, 여기까지 있는 거예요. 전반적으로 얼굴이 과한 건 알고 있었는데
원장님.
어, 이거는 이제 출산 전인데? 이때는 이제 아주 난리가 났죠. 와, 진짜 대박이다. 진짜 터질 것 같아. 얼마나 사람들이 내 얼굴 보고 놀랐을까. 전형적으로 입술이 이렇게 됐네, 이렇게. 너무 이렇게 끼우 여기가 이렇게 접혔네. 지금 필러가 여기까지, 여기까지 있는 거예요, 여기까지. 진짜 출산 직전. 사람들이 그냥 요 편만 딱 봤을 때는 저 얼굴 왜 저래? 이랬을 것 같은데? <laughs> 전반적으로 얼굴이 과한 건 알고 있었는데, 아 근데 주름이 하나 없네요. <laughs> 살이 쪄가지고. <laughs> 살이 너무 쪄가지고 얼굴이 터질라 그래. 너무 상태는 좋은데? <laughs> 아 이때는 이때는 관리를 전혀 안 했고 관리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. 애기 가지고 있으니까 샤넬 이런 것도 못하고 스킨보톡스도 못하고 했는데 스킨보톡스 맞은 사람 같아. <laughs> 너무 피부가 좋다. 오, 오, 애기 진짜 진짜 양수가 빠졌네. <laughs> 체중은 그때 십오 킬로그램 차이 나죠. 와, 두께 진짜 많이 빠졌네. 이때도 아무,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체중만 빠졌었어요. <laughs> 아 이거 솔직히 이거는 좀 억울해요. 울트라콜이라고 들어보셨을 텐데 녹는 실 성분으로 돼 있어서 콜라겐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준다. 마치 실리프팅 차곡차곡 많이 한 것처럼. 저는 이제 그때 당시 살이 그때 좀 빠지니까 눈밑 꺼짐이 약간 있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스킨 부스터 하듯이 전체적으로 깔고 눈밑 위주로 실이랑 같이 데모를 받아본 거거든요. 제가 내일 촬영이 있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안 붙는데요. 근데 바로 붙는 거야. 밤에 자기 전에 막 얼음 찜질하고 난리 났었어요. 이게 좀 가라앉아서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병원은 울트라콜 안 합니다.
입술 필러도 빠지신 것 같아요.
이 사이에 필러를 한번 녹였나 보다. 입술을 먼저 녹였어요. 아, 이때 아주 그냥 요 사이에 아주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. 제가 필러를 싹 다 녹였어요. 코, 옆광대, 맞불 팔자, 턱, 그다음 입술 싹 다 녹여버렸어요. 그러니까 싹 다 녹으니까 흐물흐물 하잖아요. 그래서 출산 후부터 처짐이 많이 와가지고 인모드나 이런 거를 좀 하고 있었고 너무 또 푹 꺼져버리니까 부분적으로 정말 소량 빈 군데만 살짝 메꾼 정도? 그다음에 이제 보톡스들 맞고 그랬을 때 이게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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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부터 살이 다 쪘네요.
로 넘어가셨을 때
시술을 좀 몰아서 했었거든요. 그러고 나서 잘 안 하다가 요때 무렵이 제가 올리지오에 빠졌을 때 제가 보니까 요때 올리지오 효과가 딱 있네. 심부분이 올라붙었네. 보면은 여기가 달라요. 폭이 달라요. 여기 폭이. 그리고 그 사이에 팔자 필러 한 번도 안 했는데 팔자주름 없어졌잖아요. 여기가 다림질하듯이 펴지고 여기가 올라붙는 게 올리지오 효과예요. 제가 이 사이에 올리지오를 두 번 했을 거예요. 이때는 샤넬 했을 거야. 스킨 부스터 쪽으로만 했거든요. 아 이때 메이크업 하지 말자 그랬어요. 메이크업을 하니까 너무 세 보인다 그래가지고 메이크업을 안 하고 찍은 날이었어요. 이게 아마 이때 샤넬 했을 거예요. 그래서 자신 있어서 더 메이크업 안 하고 <laughs> 했었을 거예요. 음, 요 사이에는 그 올리지오도 한지 오래돼가지고 이제 처지고 있네요. 다시. 다시 심부볼 내려오고 있네요. 팔자 좀 생기고 있고.
여태까지 했던 시술 중에 가장 만족스러운 시술이 어떤 거예요?
가장 만족스러웠던 거, 솔직히 말하면 필러 녹인 거랑 올리지 두 가지가 가장 만족스러웠어요.
마지막으로 시술 받을 때 주의점 같은 거.
아니 그냥 사월 팔일 사진을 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모든 게 다 설명되지 않아요? 저희가 이거를 <laughs> 방송 전날에 맞았거든요? 나도 예외일 수 없다. 부작용에 있어서 나도 예외일 수 없고 분명히 부작용이 없다 했거든요. <laughs> 안 붙는다 했거든요. 근데 이게 붓기 가라앉히고 나온 게 이 정도예요. 정말 난감했어요. 저 이날 촬영 못하는 줄 알았어요. 여러분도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항상 어떠한 부작용이 있을지 모르니 적어도 중요한 일 일, 이 주는 앞두고 미리 시술을 하셔라. 끝.